감독님 너무 너무 닭대를 하면 닭이 또 뭐라 해요.
아, 그래요?
그 또 닭띠 우리 저 또 우리 그 시청자분들이 예, 그러면 또 뭐라 하니까 닭님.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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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음, 그래서 자 어쨌든 감사드리고, 자 우리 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다 이해해 주실 거예요.
아이고. 옛날에 참, 그래. 음, 옛날에 우리 그 닭서리 할 때
응,
미리 친구들끼리
응,
우리 집에 닭 몇 마리 있다?
응.
딱 이야기해. <laughs> 야, 니네 그럼 아버님, 어머님 몇 시에 주무시냐?
아, 그러니까. 어, 응, 어, 응,
딱 정보 다 이야기 흘려갖고, 그러면 이제 그 집으로 이제 쳐들어가는 거야.
응, 음,
부모님 주무셨을 때. 그래갖고 이제 미리 준비를 하죠.
예,
쌀을 갖다가 막걸리에다 담가놔.
음. 어허, 막걸리.
막걸리에다 담가놨다가 그걸 건져갖고 쌀을 모이 주듯이 주는 거예요.
야, 응, 음.
그러면 이 닭들이 그걸 쫓아먹고 술이 취해갖고 그대로 자.
술이 취해버려? 가버려? 야, 술 취한 닭이.
그럼 그걸 주워오는 거예요. 소리도 안 나고.
음, 어.
응. <laughs>
아, 그랬어요? 나도 참 멍청했나봐. 우리 동네 선배들이, 어, 우리 집 닭이 많네.
응, 응, 응,
말을 시키네. 어? 아, 우리 집 거 닭소리를 내가 한 사람이야.
응, 응, <laughs>
근데 또 어디 그냥 뭐든 꼬리가 길면 잡혀.
응, 응,
그 나는 어떻게 했냐면, 이 닭장에 들어가면 해지면 싹 있잖아요.
응,
모기도 쫙 주인이라고 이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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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날개 옆에 싹 안고 나오는 게.
응, 응. 날도 시켜. 응, 응,
근데 그러다가 또 옆에서 푸덕거리면 또 들키기도 하니까.
응, 응,
그 다음에 또 선배가 알려주는 거예요. 뭘 알려준다 그래요? 여러분 아실랑가 모르겠습니다. 아니, 어느 날 선배가 집에 있는 은단을 갖다가 이렇게 쌀하고 오리든 뭐 쌀이든 그때는 뭐, 뭐 쌀도 귀했으니까 머위하고 해서 뭐 이게 겨 이거 여러 가지 섞은 거 그거에다가 은단을 섞어서 뿌려주라 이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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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냐. 응, 응. 아.
살짝 뿌리면 아, 희한하게 은단을 먹으면 기절합니다.
근데 은단은 또 처음 들어보네, 나는?
시청자 여러분 처음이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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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저 논에 갔다가 나는 갔다가 완수를 했잖아.
응, 응,
그러면 막 진흙 해가 그때 이제 진흙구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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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에? 응, 진흙구이.
진흙구이.
막 그냥 차 말라갖고, 응, 땅 파갖고 볏짚 있잖아.
응, 응,
볏짚 겨울에 이때 그래갖고 불 피워가지고 그때 불도 많이 나고.
응. 맞아.
아, 시청자 여러분 그 추억이 있을 거예요.
응, 응. 이게 닭서리 한 걸 절대 안 들켜.
응.
안 들키는데, 뭐 때문에 들키냐면, 닭털 때문에.
응.
<laughs> 닭털은 어떻게 할 수가 없거든. 태운다고 태우고, 치운다고 치웠는데도 불구하고, 어디선가 닭털이 남아있어요.
음.
그래갖고 그것 때문에 걸려갖고, 혼나고, 음.
가갖고 그냥 닭대 허벌나게 맞았네.
아들 친구들이 와서 잡아먹었는데 그걸 물어달라고 할 거예요. 어쩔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서리를 하면서도 그냥 유야무야 그냥 용서해주고, 응, 다 그러면서 넘어갔어요.
음. 음.
박군입니까?
아, 나 수박서리 사건 있어.
음.
수박서리 사건.
<laughs>
아, 우리 집 집을 거를 하자고. 그때는 또 그래도 잔머리지, 잔머리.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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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애기지. 어렸을 때 미리 동선 파악을 해갖고 우리 집에 산에 수박이 넘는데 우리 형이 이 보는가 봐라. 이거 보고 있을 거예요. 우리 김인식이가.
음.
우리 바로 이 형이 원두막 해놓고 그땐 전기가 없었잖아.
어, 어.
산속에 원두막에다 후레쉬 놓고 그런데 우리가 딱 작전을 짠 거야.
그러죠.
작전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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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에? 그 내가 그 또 또 도면고 그랬네. 그때 당시에 땅에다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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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하고 야 너는 이, 이 골목, 너는 이, 이 뚝, 이 포복 그건 이제 본 거 있어갖고, 어, 어 고랑 고랑 그러지 고랑.
음. 고랑, 고랑으로. 음, 음.
그래서 그것도 디데이를, 응? 장마 때잖아. 비 제일 많이 오는 날.
음, 음, 음.
소리 나면 괜찮으니까. 근데 또 이게 포복하고 하면 옷 다 베리잖아. 우리 그 집 옆에다가 우리 제 집 옆에다가 옷 세 놈이서 이 어린 놈이 옷을 전부 다 다 벗고 완전히 벗고, 어 완전 범죄지.
응. 맞아. 알몸으로, 알몸으로 가요, 알몸으로.
완전 알몸으로 얘 옷 버리면 집에 가면 아주 혼나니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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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그래가지고 이 포복을 해가지고 제일 큰 거 껌껌하니까 제일 큰 수박만 따갖고 오라고 한 거야. 응. 그리고 우리 셋이서 약속한 거예요.
음.
야, 접속장도 딱 해가지고 그거 가지고 만나자 해놓아서 절대 소리 지르지 말자. 그래서 세 명이서 딱 동선을 보고 비 오는 디데이 날 딱 너는 이 꼬랑 너는 이 꼬랑 이 꼬랑 들어가서 근데 이게 그런 게 양호라는 놈이 이렇게 이렇게 더듬더듬 제일 큰 거는 딱 땄다 이거야. 뚝 땄는데 거기가 뭐가 뱀인지 지렁인지 뭐가 비가 우두두 우두 떨어지니까 뭔 소리인지 뭐가 휙 지나가더라 그냥.
음. 음, 음.
나도 따고 쟤도 현칠을 따고 이놈이 양호 땄는데 이놈이 막 갑자기 소리를 확 지르는 거야.
음.
왁! 그러니까 우리 그 원두막에 형님이 어느 놈이야 하고 얘기했는데 이놈이 그냥 가만히 있어야 될 거잖아.
원나방에서 이제 지키들. 음.
그걸 이게 또 그 이따만한 뒤 등치만한 수박을 들고 막 뛰니까 내가 봐도 기가 안 차. 그 껌껌한 밤 후레쉬가 있는데 뒤에 엉덩이는 다 모여갖고 엉덩이가 실렁실렁 막 가다가 근데 또 현칠이라는 놈 같이 뛰네 또.
<laughs>
또 이것도 똑같이 들고.
이제 놀란 게, 예.
어? 아니 그것도 그냥 도망가야지. 이걸 수박을 왜 끝까지 들고 가.
음, 음, 음.
그 두 놈이 이렇게 보니까 내가 봐도 기가 안 차. 나도 어떻게 또 의리가 있잖아. 나도 안 들어요. 그 세 놈이서 우리 형님 말이 기도 안 찼다 이거예요. 후레쉬를 했더니 세 놈이 그 뚝으로 수박 들고 어린 놈이 셋이서 막 뛰어갔대.
예.
양호라는 놈이 가고 또 철포도 엎어져 버렸네. 수박 박살나고.
예.
그 우리 현철이하고 나오는 성공했어.
예, 예.
소나무 숲에 숨어 있었어. 아이고 우리 형한테 붙들려갖고 이 수박 깨진 거 들고 무릎 꿇고 이렇게 앉아있는 거 비 철철 맞고 그게 회초를 야 이놈의 새끼야 때리는데 또 그 어린 나이에 우리 의리로 야 안 되겠다 가자.
예, 예, 예. <laughs> 예, 예, 예. 음, 음. 음, 음.
그래서 가서 세 놈에서 무릎 꿇고 있었는데 얼굴 들어봐 해서 해봤는데 나네 제실지 빡둥이.
음. <laughs>
우리 형님이 딱 하는 말, 야 이 새끼야 때리면서 지금도 기억해.
음. 음.
그 어린 나이에 야 이 새끼야, 어? 헌다고 너희 집 거 서리하냐 이놈의 새끼야.
음, 음, 음.
그도 모르게 많죠 우리가.
옛날에 서리는 다 아는 사람 거 서리야지 모르는 사람 거 서리 못 하거든.
음. 아, 그쵸. 예.
그러니까 이제 절도가 안 되고 그냥 음, 음 지금 큰일 나죠.
그때는, 예. 아, 지금도 이제는 안 돼요. 절대 지금은 아는 사람 아니라 내 형제들 것도 부모 자식 간에도 큰일 납니다, 여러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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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그거는 옛날에 지났던 어, 추억담으로 좀 말씀드리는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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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자, 일단 한잔 하시고.
근데 옛날에는 참 없이 살고 못 먹고 살았어도 서로 그 고발도 않고 그냥 이해하고 웃어 넘기고 그랬는데, 음, 음,
음, 그렇죠. 아, 정이라는 게 있었잖아요. 정. 옆집하고 뭐를 하면 나눠 먹는 정.
음, 음.
그죠? 예.
지금은 너무 세상이 각박해서 뭐 사과 하나 갖고도 고발하고 그럴 거예요.
음, 음.
예?
요즘 그래서 뭐, 어, 요즘 사회에 문제가 되는 층간, 예, 유아래층, 어, 소음 이런 것 때문에도 문제가 많이 되고, 또 아파트라는 어떤 밀집 공간이 있다 보니까 예전에는 우리 옆집하고 동네 분들 다 떡을 해도 팥죽을 끓여도 호박죽을 끓여도 나눠 먹는 그런 정이 있었지 않습니까?
음. 그러면 다 나눠 먹고, 음. 음. 부침개를 해도 나눠 먹고, 어, 그럼.
그렇죠. 부침개. 참, 아유, 그래요. 예, 부침개.
음, 음.
아까 요 소뚜껑 먼저 감독님 가마솥에 있지만 딱 소뚜껑으로 돼지기름으로 해가지고 우리 부침개 해 먹었잖아요.
그럼 큰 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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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이게 없어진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아파트도 주민들이 갑질이다 해가지고 경비하지 얼마나 얼마 전에 출연하셨잖아요.
예. 어, 얼마 전에도, 어, 어, 어.
어, 동행 영화.
영화 거기에 제가 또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관리소장으로 출연을 했습니다.
아, 관리소장 역할을 하셨는데, 예, 예. 이게 이제 갑질이라는 이런 부분도 있고 또 어, 순간, 그러니까 송, 그, 그, 층간, 음, 이, 이런 부분도 사회에 예, 문제가 참 있는데 그런 게 없는 그런 세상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음, 음, 생각해서 그것 때문에 살인 사건도 나고, 음, 음, 맞아.
예. 오늘 주제와 앞으로 어떤 걸 우리 저 우리 껄껄껄 우리 권오춘 박사님이 한 말씀 하셔주시죠.
음, 예, 음, 그래서 이제,
저는 게스트입니다.
말씀 많은 말씀까지도 좀.
아유, 감사합니다, 감독님.
<laughs>
역시 또 봐요. 먹을 보고 그냥 복 터졌어, 복 터져.
음, 음.
나 올해 잘 될 것 같아.
지금 이 뒤에 있는 이 하우스 이것이 다 우리 감독님의 소품 창고입니다. 대도구 창고고. 그래서 뭐 옛날 삼국시대, 조선시대, 그리고 근대화 시대, 또 현대 모든 소품들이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소품 하나씩 꺼내놓고 그때부터 이제 그 소품에 대한 얽힌 에피소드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여러분께 소개하면서 여러분들을 추억으로 여행을 떠나도록 저희들이 안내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설프지만 어, 재밌게 구성을 해서 음, 우리가 시청자 여러분에게 음, 그 육십 년대, 칠십 년대 과거로 빠져들 수 있는 그런 어떤 재밌는 어설프지만 웃을 수 있는 요절복통 그런 걸 우리 또, 어, 우리, 어, 권 박사님이 그 부분에 또 최고의 권위자시니까.
맞아요. 음.
네, 뭐 한번, 음, 저희들이야 뭐, 네.
아이고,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우리 프로그램의 성공적인 어, 발전을 위하여
아, 예, 그렇죠. 위하여.
세상사 마음먹기 달려있다고 그러잖아요. 여러분께서 항상 좋은 일이 있을 거야. 오늘은 좋은 일이 있을 거야.
음,
이번 주에는 좋은 일이 있을 거야. 이번 달에는 좋은 일이 있을 거야.
그렇죠. 아,
올해는 좋은 일이 있을 거야. 이런 생각하시면서 웃음으로 복을 불러들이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네, 그리고 우리 멋쟁이 잘생긴 미남 이제 같이 할 겁니다.
그렇죠. 네. 예, 게스트입니다.
방송을 같이 할 건데, 아, 우리 여성 팬이 많이 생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동안 제가 할 때는 여성 팬이 안 왔었어.
예, 그렇습니까?
<laughs>
네, 일단은 뭐 기대해 주시고요.
네.
저희가 뭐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 또 여러분들이 또 어떤 직접 참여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전국 방방곡곡 우리 꼭 이렇게 하는 거는 우리 한류를 또 이런 문화를 전 세계에 케이팝도 어, 미스터 트롯이나 모든 가요나 모든 한류 드라마 영화 있지만 우리의 역사를 하나하나 짚어서 인성교육까지 우리의 선조의 지혜와 어, 살아가는 그런 우리 한국의 풍습을, 역사의 지혜를 알리는 그런 우리 짧지만 그런 어, 우리가 저희가 무슨 어떤 의미나 뜻과 어떤 뭐 목적과 있는 것보다는 하나로, 음, 크게 엮어서 재밌는 하나의 스토리 됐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어. 근데 뭐 작지만이라고 그러는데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면 어마어마한 얘기를 하실 것 같아.
<laughs> 네.
이제 어마어마한 일들이 벌어질 것 같아요.
네, 네, 네.
걱정됩니다. 때로는. <laughs> 어쨌든 여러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어, 멋쟁이 우리 김 감독님과 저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위하여.
화이팅! 야요! 무병장수하시고요. 행복하시고 사랑합니다.
음? 어이, 고맙습니다.